오, 내가 해냈어.
자, 저희 5분만 충전하죠.
그래?
네.
버텨주지 않을까 얘가?
못 버틸 것 같아요. 5분만 충전하죠.
아, 요렇게 할 수 있으면 딱 좋을 텐데 그게 안 되는구나.
네.
아무튼 여러분, 정말 순조로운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한 회 뽑혔어요. <laughs> 한 회 분량 바로 뽑으셨어요.
아, 진짜. 아, 정말. 아.
되게 의외로 복잡해 보여도 굉장히 그냥 단조롭잖아요.
그러게. 이거 집에 갖고 가서 하고 싶네.
결국엔 거기만 가면 되잖아요. 그 탐험하는 맛이 나는 게임이에요, 진짜. 부엉부엉.
아, 그렇구나. 그렇게 많이 헤매는 것 같진 않은데, 그쵸? 뿌치와 두꾸님이 제대로 보고 계시네요. 바나애플님 1000비트 감사합니다.
부엉이가 속마음을 얘기하는 거 같던데요.
부엉이가 속마음을 얘기한다고요? 부엉이는 약간 길잡이 역할 아닌가요? 부엉이 후니님 기다리다가 부엉. <laughs> 옥토님 100비트 감사합니다.
옥토님 100비트 감사합니다.
회장님 그래도 이번엔 다른 개입보다 덜 헤매셨습니다.
그쵸. 예, 저는 잘하고 있어요.
맵이 작잖아요.
<laughs>
그나마 다행히 맵이 작으니까.
저는, 네, 부엉이가 좀 거칠어요.
승질 더럽 부엉.
아, 야, 근데 이거는 하다가 나 같은 사람은 못 찾으면, 아이, 뭐야, 이러면서 안 할 것 같은데?
네.
아니, 거기까지, 아, 그래. 야, 이게 참 게임을 해본 사람과
진짜 고 하나만 넘어갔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넘어갔는데 그 숲이 아니라서 그냥 되돌아온 거였거든.
네. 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런 거죠.
진짜.
숲에 갔는데 너구리가 길을 막네? 계속 계속 가도 안 되네? 그럼 너구리가 가루를 싫어한다네? 그럼 가루 찾아보러 이쪽에 가보니까 가루를 만든대. 가져와서 가루를 뿌리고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시키는 말만 집중해도 돼요.
야.
부엉이가 숲에서 찾으라 해서 저기서 헤매는 사람 많음. 그러니까 왜 숲에서 찾으라 그래가지고. 아,
젤다 전설 완전 머리 쓰는 게임으로 바뀌었네요. 원래 이런 게임이었어요, 젤다가. 원래 어드벤처 게임이었죠. 이래서 어드벤처 장르였죠.
옛날에 닌텐도 3DS 때도 젤다 뭐 했었는데 그것도 진짜 재밌었는데.
<clears throat> 자, 됐다.
오, 이 배터리가 꽤 있는데? 저장.
저장하시고 후링크 저장하기.
이태리오님, 아, 이태리오님 1,000원 감사합니다.
부엉이가 잘못했네. 감히 우리 회장님을.
네?
불러오는 거 아니야?
아니, 저장만 하시면 돼요. 네.
꼬리리의 동굴.
<clears throat>
저 자식은 뭐한 자식이지? 왠지 오케이, 좋아. 응? 어? 오!
따라라라라라라.
오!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제 잠긴 문을 열 수 있다.
열 수 있다.
잠긴 문이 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가 문제인데. 어허. 아, 뭐야? 이 자식. 저 뭐지? 돼지콘데. 돼지콘데 무서워 보이는 어! 히히! 좋아. 아, 근데 에너지가 없대. 어머. 저 위로 그냥 올라가야 되는 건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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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케이. 열려라. 부리가 없는 석상이 뭔가 말하고 있다. 알아들을 수가 없다. 어쩌라는 얘기지? 부엉이한테 뭘 갖다. 아! 야, 이 자식, 이 자식, 이걸. 이게 뭔가 있나? 어? 아하.
아.
아, 이 자식. 와봐, 이 자식아. 나 이 자식이. 어? 가만있어. 그러면 저거를 잠깐만. 어머나. 이게 움직이는 게 있고 안 움직이는 게 있나? 움직였어. 오! <laughs> 이야, 어머, 어머! <laughs> 야, 저, 와, 임마. 아빠 이 자식아. 넘어졌을 때 이 자. 오. 야, 이 뭐, 마리오야? 디리디리디리. 디리디리디리. 점프.
디리디리디리.
아이고.
아이고.
점프는 뭐지?
없죠.
점프가 없다니. 아, 이거 뭐.
나이스하구만. 깜짝이야. <laughs> 나 깜짝 놀랐잖아.
하트예요, 하트.
얘는 어떻게 가져가? 야.
조심하세요, 저기.
메롱. 에헤헤. 뭐야? 아, 날 수 있나 보다, 이제.
장착하셔야죠.
그래?
요거를 그냥 편하게 이걸 Y로 두시고 가루를 X로 바꾸죠. 그럼 이제 이게 깃털이고 요게 가루예요.
애비. 야. 에헤. 어허, 이제 점프가 생겼어. 좋아. 뭐야, 다시 가야 돼?
네? 왜요?
아, 막 다른 게 맞지?
네.
오, 점프라니.
후링크 이제 점프한다.
이야.
왜요? 점프 배웠잖아요.
오. 아까 저기 해놨는데. 어마! 오! 나이스.
작은 열쇠!
어머나, 저거, 저기구나. 아닌데, 저긴데? 어디를 먼저 열어야 되지?
아, 자식. 좋아. 아, 순조로워. 아, 보스의 열쇠. 벌써 보스야? 아, 이거 너무 시시한 거 아닌가, 이거? 이건 왜 못 넘어? 뭐? 아, 작은 열쇠야, 이게? 아니야, 이쪽이? 이쪽이 아니, 아. 아, 아니야! 아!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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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세이브? 저.
저장, 저장! 블로기 말고. 저장하기. 오케이.
됐어, 먹었어. 그것도 먹고. 가자. 아! 맞으면 이제 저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봐야겠어. 아. 잠깐만. 저! 어머!
뾰로롱.
지도요?
드디어 지도를 찾았다.
인제 지도요, 인제. 어머? 아. 저기, 다시. 다행이다. 아, 저 새끼 귀를.
오, 얄미워. 아, 그럼 또 다시 이리로 가야 되잖아. 어?
어?
이거 봐라.
따라따라따라따란.
이거 봐라, 신기방기. 아까는 안 이랬었던 것 같은데.
20루피를 손에 넣었다. 조금 기쁘다.
위로 올라가면 볼 게 없고. 또 밑으로 내려가? 아니, 내가 이 짓을 계속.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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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붙어 있어? 어? 힘의 길!
힘의 길의 조각!
힘의 길.
그쪽 왔잖아요.
여기밖에 없잖아. 밑으로 내려가? 어? 어? 여기 길이 있네? 오! 오, 이거 봐라. 나침반. 보스와 보물의 위치를 알 수 있다. 어머. 신기하기도 하여라. 여기로 들어왔지?
네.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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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쇠. 좋아. 좋아! 잠깐만요. 아우, 잠깐만요! 얘는 <laughs> 뭐야? 어머.
빠밥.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정말. 다시, 다시, 다시.
제 반칙 화별로 모으시는 거 아니죠?
<laughs> 다시. 하트 1대. 하트 1대. 하트 1대. 아. 아, 아, 아!
아하!
야, 진짜. 아, 나 정말 이러지 마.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한놈 잡고. 스페이드. 스페이드. 오케이. 너만 스페이드. 하트, 다이아, 스페이드. 하트, 다이아, 스페이드. 오케이. 아, 진짜 힘들다. 뭐야? 여기 있네. 뭐라고?
이씨, 드디어 입이 생겼어.
날카로운 가시를 지닌 것 방패로 튕겨내라?
아까 그 날카로운 그 가시가 달린 거북이요. 어어어, 잠깐, 잠깐, 잠깐.
저장하고 가야겠다.
힌트를 주는 거예요, 저 부리가.
어디?
뒤로, 뒤로. 오케이.
히히. 뭐야?
액체괴물!
자, 보스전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스도 아니야, 중간 보스예요. <laughs>
아, 이걸 점프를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아련하게 끝났네.
아, 참.